밴쿠버 시장에 따르면 비씨주에서 이천이십육 년 FIFA 월드컵 게임을 유치하기 위해 오백만 달러를 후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밴쿠버 시장 케네디 스튜어트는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을 밴쿠버에 유치하기 위해 오백만 달러를 운영기금으로 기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이천십오 년에 여자 월드컵을 밴쿠버로 유치하기 위해 운영기금으로 백오십만 달러를 기부했을 때보다 훨씬 높은 가격입니다. 케네디 시장은 기자회견에서 세계적인 축구 이벤트인 월드컵 유치가 코로나십구로 큰 타격을 입은 비씨주의 관광 부문을 부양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존 호건 비씨 수상의 의견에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케네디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을 위한 우리의 출발점은 이벤트가 추가 비용 없이 개최되는 것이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기회를 감안할 때 앞으로 몇 주 안에 이 계획을 의회에 권고할 것임을 발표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며 비씨의 이천이십육 FIFA 월드컵 대회를 확보하기 위해 최대 오백만 달러의 현금 및 현물 기부를 약속한다고 말했습니다. 존 호건 비씨 수상은 이천이십육 년에 밴쿠버가 월드컵을 개최할 가능성에 대해서 밴쿠버로 관광객들을 유치할 필요가 있고 월드컵을 개최하는 것은 분명 전 세계 사람들을 끌어들일 것이라 말하며 우리는 비씨 플레이스가 있지만 지난 이 년 동안 사실상 사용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밴쿠버에서는 몇 개의 경기만 열릴 예정이지만 월드컵 대회 유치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천십 년 동계올림픽처럼 전 세계 관광객들이 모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